브이더블유엠 뉴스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카타르에서 열리는 월드컵이 현지 시각 이십 일 개막한 가운데 경기에 출전하는 박해국들을 위해 기도하자고 기독교 박해감시단체인 오픈도어가 말했습니다. 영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영국 오픈도어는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 오픈도어가 매년 발표하는 기독교 박해국 목록에 포함된 국가는 이란, 멕시코, 카메룬과 모로코와 튀니지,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와 개최국인 카타르 일곱 개국이 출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오픈도어는 많은 이들이 다양한 이유로 월드컵을 보지 않기로 선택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월드컵이 전 세계에 살고 있는 박해받는 기독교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말했다고 크리스찬 투데이는 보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유엔 인권기구가 북한의 외국인 납치와 억류 관행을 심각한 인권 문제로 규정하고 북한의 국제사회의 진상조사에 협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어 북한은 억류자들이 인도적인 환경에서 수용되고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보장되며 국제규약의 의무에 따라 부당한 대우와 고문을 받지 않도록 보장을 촉구했으며 억류 중인 외국인들의 권리가 국제법에 따라 보호받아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또한 북한에 억류 중인 외국인들과 관련해 가족들에게 그들의 상태와 행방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현재 김정욱, 김국기, 최춘길 씨 등 한국인 기독교 선교사 세 명과 탈북민 출신 한국 국적자 세 명 등 여섯 명이 억류돼 있고 또 북한 내 기독교인을 돕다가 지난 이천십사 년 억류된 한국계 중국인 장문석 씨도 십오 년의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기독교 언론을 통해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의 차별금지법 반대 일 인 시위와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에 한마음이 되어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매주 목요일 아침 국회 앞에서 진행되고 있는 일 인 시위에 유명 목회자들이 나섰고 앞으로도 이기용, 이영훈, 김정식, 김은호, 김승종 목사 등 다수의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차례로 나설 예정이라고 언론은 전했습니다. 그간 논란을 만들지 않고 이미지를 관리한다는 부정적인 관점으로 인식됐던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주변 시선을 무릅쓰고 교회를 벗어나 거리로 나서 차별금지법 반대 일 인 시위에 동참한 것은 그만큼 용납할 수 없는 악법임을 이번 대형교회 목회자 릴레이 시위가 보여주고 있다고 기독일보는 보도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